오늘 구독자분 중에 에이다 관련해 가지고 질문 주신 거, 그리고 비트코인 시황 뭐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비트코인부터 볼게요. 달러 차트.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어제 요 구간을 조심하시라고 했죠. 자, 팔월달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이 넓은 박스 있죠. 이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다. 그러니까 내가 현금이 투자를 기다리고 있다면 현금으로 투자를 어, 언제 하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박스권에 삼만 달러, 여기 뭐 반드시 온다고 생각하고 믿고 기다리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사면은 안 될까요? 지금 사면은 좋을 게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죠. 볼린저 밴드 상단이고 이십일선 위에 있어요. 자, 그런데 차트상으로 기본적인 법칙이 상승장일 때는 볼린저 밴드에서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추세 추종의 법칙에 의해서 이십일선을 터치하는 순간 다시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관습적인 투자 방식을 따라도 돼요. 그런데 하지만 지금 어떤가요? 지금 하락장입니다. 지금 하락장 아니야 하고 우기시는 분들이 계시면 친구하지 마세요. 자, 언제부터냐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지금까지 팔월까지 이거 그림 보고도 하락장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건 뭐, 뭐 하자는 사람이에요? 그죠? 역으로 이때 상승장이 아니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때 하락장인가요? 그림 보고 그림에 대해서 동의를 못하면 그러면 언어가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상승장은 말하자면 작년 시월부터 사월 초까지가 상승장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약 삼 개월 이상 하락장인 거고, 이 하락장에 대해서 상승장이라고 우기고 싶은 분들이랑은 투자에 대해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외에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 제가 칠월 말에 꼭지점에서 사지 말라고 했죠. 기다리라고 했죠. 그때 왜 그랬냐면 과매수 구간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과매수 구간이 지금 육 일 동안 빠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십구. 그 다음에 여기 모멘텀은 하락으로 지금 모멘텀이 꺾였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모멘텀에서 빨간색 보이죠? 빨간색 선이 현재 사십칠입니다. 오늘 사십칠인데 여기 사십이 무너지는 걸 봐야 돼요. 사십이 무너져야 그때부터 음 이제 준비 좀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 와중에 에이다를 한번 보시면 에이다가 갑자기 막 자전거래를 하고 난리를 펴. 이거 보세요. 여기 거래량 삼 점 오 가지고 막 사고팔고 하고 있어. 이거 보수로 자전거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막 육천 개, 이천 개씩 막 사는 사람들 있죠. 이거 다 물리는 거야. 자, 지금 아까는 막 천육백십오 원까지 갔거든요. 일 점 팔구 퍼센트. 오늘 일 점 팔구 퍼센트 플러스까지 갔어요. 그런데 자, 보면 에이다 달러 차트로 보면 그냥 보합이에요. 영 점 이 퍼센트야 현재. 언제 마이너스로 갈지도 몰라. 그리고 여기 선 보이죠? 그냥 보합이야. 삼 일째. 그리고 과매수는 지금 십 일 이상이에요. 미친 거야. 과매수가 십 일 이상인데 박스권을 못 벗어났어. 그러면은 매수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계속 사고 있어. 누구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셔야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 사라고요? 아니, 여기서 샀었는데 지금 수익 보시는 분들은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과매수인데 여기서 수익 실현 안 하고 계속 들고 있어. 그러면 위험하다. 좋을 게 없다. 다시 내려가면은 어? 이런 수익 났던 거 전부 제자리야. 근데 그분들은 그나마 제자리니까 못 본 걸로 만족해. 그냥 침 뱉어. 에이, 진짜 이 시장 더러워. 이러고 말 텐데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 일 달러까지 빠지면 일 달러 빠지면 천이백 원이에요. 지금 천육백 원인데 우와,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자, 보십시오. 몇 천만 원씩 투자하시면은 그게 얼만가. 에이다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넴은요. 넴은 지금 차가, 차근차근, 음, 차근차근. 넴은 뭐 지금 세력이 들어가서 이간질하고 장난질하는 거는 없으니까 당하신 분들은 별로 없다고 봐요. 아, 자, 그런데 어쨌든 넴 수구리고 있죠. 넴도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 박스권 지금 상단 저항에서 뚫지도 못했어요. 뚫면 그때 들어가셔. 이백십 원 제가 말씀드렸죠. 이백십 원, 이백 원을 못 넘겼잖아. 이백 원 하루 종일 이백일 원, 이백삼 원, 이백구 원 왔다 갔다 하다가 내려왔잖아요. 자, 근데 그 김프 껴서 그런 거야. 김프 계산으로 이백십 원 하시면 안 돼요. 음. 지금 업비트에 우리나라 원화 시장에 사기꾼들이 다 모여 있어. 자, 비트코인 dominance 사십육 점 공육, 육 일째 하락입니다. 제가 이 버뮤다 삼각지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다행히 그 예측이 맞네요. 자, 맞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몰라. 저는 제가 이제 추세를 분석한 거는 더 내릴 것이다 인데 지금 아직까지는 어떻게 될지 몰라. 줄줄줄 흐르면 장기화 될 수 있고요. 자, 그럼 alt들이 잘 안 빠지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dominance가 사십일까지 내려오든 사십사에서 내려, 멈추든 반등이 시작돼. 아, 그러면 alt들이 지금 시점에서 얼마나 그 타격을 입고 하락을 할지 그걸 계산하셔야 된다고요. alt들이 지금 잘 버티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는 막 김치코인부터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막 하루에 돌아가면서 올라가죠. 거기에 유혹 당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를 하셔야지 투기를 하시면 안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오늘 날짜로 스물다섯 분, 스물다섯 분 저 포함 투기를 하지 말고 투자를 하시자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별로 안 좋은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계속 이더리움을 좀 보세요. 이더리움이 오늘 하드포크 때문에 오늘까지 상승이 계속 나와줬었죠. 이더리움 상승이 이만큼 나왔어요. 어마어마하죠. 자, 이동안에 이 짓이 투기입니다. 투자가 아니고 삼 주 동안 올랐어요. 자, 삼 주 올랐는데 얼마든지 저는 천사백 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왜? 지금 오른 거 투기니까. 하드포크 오늘 끝나고요. 이더리움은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만약에 꺾인다. 왜 꺾이겠죠? 아, 세력들이 지금 개미들한테 계속 언론을, 어, 언론 포화를 하잖아요. 이더리움이 뭐 앞으로 최고일 것이다, 뭐다, 어쩐다, 저쩐다 막 기사가 엄청 나오잖아요. 그 기사들을 믿지 말란 얘기예요. 그 기사 나오잖아요. 그런 코인에 들어가지 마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이 뭐 세상 좋은 코인이겠어요. 이더리움 가지고 장난질하는 그런 언론일 뿐입니다. 언론이. 자, 제가 여기서 한 말씀 드리면 코인 관련한 그 인터넷 언론이나 이런 것들, 자, 그런 데서 뭐라고들 하시겠어요? 그런 기사들이 막 호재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호재가 개미를 위한 호재일까요? 개미한테 정보를 주려고 하는 호재일까요? 아니면 세력들을 뒷받침하는 내용일까요? 악재가 나오고 호재가 나올 때들 있잖아요. 자, 그런데 누가 언론이 개미들을 위해서 일합니까? 걔네도 투자금 받아야 되죠. 그리고 걔네가 인터뷰하는 애들 전부 이 시장에서 어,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개미들 돈을 빨아먹어서 자기네가 수익을 낼까 하는 애들을 위한 커넥션일 뿐이에요. 거기 언론에, 언론 내가 하루에 많이 봐. 막, 막 열 개씩 이십 개씩 만약에 코인 관련 기사를 본다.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기사를 쓴 사람들은 전부 개미를 위한 회사가 아닙니다.